지금은 근데 그 작년이랑 시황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 뭘 보셔야 되냐 그러면은 작년이랑 시황이 다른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긴 한데 좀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건데, 이게 뭐냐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게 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항상 우리가 보존의 법칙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뭐 질량 보존의 법칙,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자본 보존의 법칙, 법칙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기관 투자자들이 하는 얘기이기도 하고, 아니면은 우리가 소위 말해가지고 그냥 경제를 분석을 할 때, 경제를 바라볼 때 요 베이스를 좀 잡고 가셨으면 좋겠는데, 또라이 보존의 법칙 그것도 있지. <laughs> 자, 내가 회사를 출근을 했는데 내 주변에는 어, 내 주변에 다 좋은 사람밖에 없어. 아, 또라이가 없어. 그럼 내가 또라이다. 그지? 예, 어, 맞습니다. <laughs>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은 지금 이게 자본 보존의 법칙이라는 걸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개념이 뭐, 뭐 제가 만든 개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겁니다. 일단 뭐냐 그러면은 자본이라는 건 우리는 자본주의에서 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는 요 자본의 흐름을 파악하면 이게 곧 돈이 되죠. 장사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야. 왜? 야, 대만 카스테라가 유행할 때 대만 카스테라를 먼저 창업한 사람들, 그 다음 명랑핫도그가 유행할 때 명랑핫도그를 먼저 참, 좀 창업한 사람들은 자본의 흐름에 잘 올라타신 분들이고, 그러고 난 뒤에는 이상한 짭들 만들어낸 분들은 망했죠. 그리고는 빨리 돈 막 들어올 때, 물 들어올 때 노져서 딱 권리금 받고 팔아먹은 형들이 제일 부자가 됐지. 그래서 요런 거를 놓고 보시면은 결국 자본이라는 건 어디로 흘러가는지를 잘 보셔야 되는데, 그 중에서 또 뭐가 보존의 법칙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소위 말해서 종목 장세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종목 장세가 뭐냐 그러면은 결국 이거예요. 지수는 안 가요. 그리고 또 무엇? 실적도 기대감보다 안 가요. 그러니까 실적도 나오는 대로만 나오는 거야. 경제 규모가 확장이 아니고 경제 규모가 유지가 되는 상황이라는 거야. 그럼 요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결국 자본이 보존된다라는 거고, 이 자본이 보존된다라는 거는 시장에 들어와 있는 돈이 말 그대로 이거지, 추가로 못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천이십 년도, 아니 이천이십일 년도 요 이 년 동안은 뭡니까? 양적 완화라는 걸 하고 우리나라 기준으로도 재난지원금을 줬죠. 이게 돈으로 들어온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요런 관점으로 보시면은 자본이 지금 공급되던 것들은 말 그대로 자본 보존의 법칙에 따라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디에서 돈이 줄어들고 어디에서 돈이 늘어났다? 말 그대로 중앙은행의 돈이 줄어들었죠. 중앙은행에서 돈을 더 찍어낸 거지. 그리고는 이거를 채권이라는 시장에서 돈을 찍어내서 그걸로 그냥 주식시장, 자산시장 이런 데다가 돈을 때려 박은 건데, 지금 그걸 다시 회수한다라고 하는 거죠. 말 그대로 그 우리가 중앙은행이라고 하는 여기 있는 그 우리 마이너스 통장에서 마이너스 찍어놓고 도, 계속 돈을 공급했던 요게 유동성 공급, 요게 소위 말하는 작년과 재작년의 양적 완화. 지금은 마이너스 통장에서 뭐라는 거예요? 돈 내놔, 돈 내놔. 우리 그 어제 얘기한 거 그거잖아. 어, 그 지금 미국장이 날아가는 이유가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 마이너스 통장이 어, 이 규모가 줄어드는 속도가 존나 빠를 겁니다. 너네 지금 돈 흥청망청 쓰고 있으신데 오월부터 내가 너네한테 돈 내놔 할 거니까 각오하십시오 했더니 그것 때문에 아이쿠 이러면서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요런 거를 보시면은 예, 이게 조금 고민 걱정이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그 아 조금 이게 요렇게 외부에서 들어오던 돈들이 없어지면은 그러면은 소위 말해서 돈 놓고 돈 먹기, 네 돈이 내 돈이다 라는 거였고, 무한대로 돈이 계속 이렇게 충전되던 시기에는, 신규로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은 시기에는, 눈먼 돈이 많은 시기에는 먹을 돈이 많아. 그러면은 버블도 끼고 그러고는 좀 편안한 장이 좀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지금은 들어오는 돈이 없잖아. 그러면은 지수도 상단이 막혀 있고요. 그리고는 실적도 많이 늘어나는 게 잘 안 보여. 좋은 뉴스도 안 나와. 그럼 어떤 식으로 계속 들어가느냐? 종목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봅시다. 실적이 잘 나오는데 왜 주가는 빠지나요? 라고 했을 때 보통 우리는 요거를 선반영이라고 하죠. 근데 선반영은 솔직히 핑계야. 왜? 주가가 올랐으면 실적이 좋았으니까 올랐다라고 얘기할 건데 주가가 빠졌으니까 미리 올랐네요 라고 핑계 대는 거잖아요. 변명하는 거야 이거는. 그게 아니고 우리가 실적이 좋을 것 같아서 미리 매수를 했어요. 막 주가가 올랐어. 근데 실적 발표를 딱 하니까 진짜 실적이 잘 나왔네. 근데 주가 쭉 밀려. 왜? 다음 실적 좋은 놈을 사러 가야 되거든. 다음 실적 좋은 놈을 사러 가기 위해서는 실적이 좋고 주가가 많이 오른 걸 집어 던지는 거지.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지금 대형주가 자꾸 쳐맞고, 대형주 같은 경우는 실적이 뭐 늘어도 줄어도 어느 정도 그냥 우리가 룸이 보이고 뭐 스윙이 딱 보이는 그 친구들이니까 야 이거는 그냥 그죠, 버블이 끼기도 힘들고 적당히 먹음 나와야 되고 적당히 먹음 나와야 되고. 결국 제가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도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게 스윙만 잘 치면 국내에서 돈 잘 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스윙이 이런 관점에서 왜 뭐냐 그러면은 일 년 동안 한 기업이 성장을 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한다라고 칩시다. 일 년 동안 십 퍼센트 성장하면 뭐예요? 한 분기에는 대충 이 점 오 퍼센트 성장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 분기에 주가가 이 점 오 퍼센트만 올라가? 야 이러면 진짜 답답해 뒤지거든. 그죠? 아유 막 가슴 졸이고 악재 터지면 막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막 빠지는데 야 한 분기에 이 점 오 퍼센트 올라가면 이게 말이냐? 근데 요런 거를 놓고 보실 때 일 년 성장률 십 퍼센트 놓고 봤을 때 내가 한번 스윙 칠 때 칠 퍼센트 먹으면은 야 일 년 성장률 다 먹는 거거든. 그런 관점에서 지금은 지수가 계속 위가 막혀있다. 지금 뭐 디램 가격이 안 좋은 상황이고 원전 인플레가 자꾸 나오는 상황에서 환율도 안 좋다. 그럼 여기서 우리는 대형주를 들어가가지고 대형주가 뭐 올라가는 그런 걸 바랄 것이냐? 아니지. 삼성전자 내년 연말 되면 올라간다는데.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은 이유 없이 빠진다. 이유 없이 빠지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유 없이 빠졌다. 그럼 오늘 뭐가 올랐고 뭐가 빠졌는데 생각을 하셔야 돼. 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단도직입적으로 봅시다. 지금 빠진 종목 중에서 제가 오늘 빠진 종목들 갖고 왔는데 보시면은 우리가 소위 말해서 뭐 한세실업, 영원무역 이런데 의류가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보시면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애들이 빠진 거야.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반도체 관련 애들 지금 한미반도체 아니면은 디비하이텍 이런 애들 빠졌습니다. 이런 애들 보시면은 디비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많이 올라와 있는 게 맞아요. 잘 가던 애가 지금 부러지고 지금 반도체 다 부러지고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한미반도체도 보시면은 어, 잘 올라와 있던 친구가 지금 여기에서 거의 뭐 모여있고 힘없이 못 가는 중. 왜냐면 얘는 한미반도체는 특히 반도체가 증설되는 사이클에서 돈을 잘 버는데 돈 잘 벌어요. 근데 월봉 보시면은 너무 많이 올랐지. 요런 상황에서 조금 빠졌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는 지금 뭐 네이버 이런 데도 빠, 빠졌고 카카오페이 이런 데도 빠지긴 했습니다. 어, 그리고는 지금 어, 또 빠진 애들이 뭐 상아프론테크 이런 애들, 케이에이치바텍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지금 빠진 상황이거든요. 그 외에도 보시면은 네이버 아프리카티비 인터넷도 빠졌습니다. 근데 누가 올랐어요? 오른 애들 보시면은 업종중으로 보시면은 은행 보험 올랐죠. 뭐냐 그러면은 지금 오늘은 은행 보험이 뭐 때문에 올랐는데 국채금리 상승 이러잖아. 그리고는 나머지 스마트폰이 빠졌고 디스플레이가 빠지고 이런 쪽으로 빠진 이유 뭡니까? 소위 말해서 걔네들은 뭐, 뭐 많이 올라서도 빠진 것도 있지만 지금 시황 안 좋다니까. 그러면은 시장에 들어와 있는 돈은 일정하다. 돈의 규모가 늘어나지 않은 상황에서 오늘 이벤트가 이거니까 뭘 팔고 이걸 사야지. 거기에서 이유 없이 빠진 애들이 어 최근에 많이 올랐으니까 아마 실적 안 좋은 것 같으니까 팔고 들어간 겁니다. 근데 이게 우리는 이 부분을 이해를 하고 투자를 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그러면은 이유 없이 빠지면 진짜 무섭거든요. 어 어디 가니? 내가 모르는 악재가 있는 거니? 없어. 없어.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러고는 여기서 돈 놓고 돈 먹기로 이렇게 하는 거고, 우리가 시장에 들어오는 돈의 소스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뭐 제 책에도 써놓긴 했지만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은 새로운 투자 자금 요게 들어올 수도 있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시장이 천천히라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미국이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시장에 들어오는 돈 중에서 누가 상장사들이 돈을 주지. 무엇으로? 배당으로. 무엇으로? 자사주 소각으로. 이거 본인들이 번 돈을 시장에다가 뿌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새로이 대출을 받아서 영끌해가지고 그 돈 가지고 주식을 사러 들어온다? 이거는 신선한 새로운 돈이 공급된다라는 건데, 미국은 우상향하는 이유가 뭐예요? 미국은 투자자들이 새로운 돈을 들고 시장으로 안 들어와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상장사가 스스로 배당을 뿌리고 상장사가 스스로 대출받아가지고 자사주 소각 때리잖아. 그러면서 시장에 돈을 계속 유입을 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보통 미국 시장이 우상향한다라는 거는 이것 때문이고요. 미국 시장은 그 관점에서 계속 우상향할 겁니다. 미국만 간다. 미국만 가는 게 맞아. 왜? 미국은 기업들이 알아서 주가를 땡겨 올린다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런 거를 놓고 보시면은 결과적으로 국내는 횡보하는 이유가 이게 약하잖아. 지금은 돈이 말라서 신규 투자금도 안 들어오는 상황이에요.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막 이렇게 버블을 잡겠다 그러고, 그지? 돈을 푸는 게 없어. 사람들도 아 주식 다 물렸다, 안 볼란다, 아이 나 뭐 주식해서 뭐 하겠노 이러면서 돈을 빼고 있잖아. 돈을 더 안 넣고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마른 상황에서 이거라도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종목 장세가 유지된다라는 거죠. 그죠? 요런 거를 조금 우리가 알고 계시면은 내가 왜 한국 시장에선 스윙 쳐야 되는지, 내가 왜 미국 시장에서는 우상향을 노리고 들어가는지, 지금 그런 관점에서 만약에 은행 보험이 그래서 달리나요? 지금 사야 되나요? 아니요, 지금 사면 안 돼. 왜? 국채금리가 올랐대. 그래서 주가가 올랐대. 그러면은 내가 사면은 또 뭐 한다? 이유 없이 떨어져. <laughs> 형들 잘 생각해봐요. 지금 종목하는, 그러니까 주식 뭐 이렇게 내가 뭐 샀다. 샀는데, 아, 갈 것 같아서 샀는데 왜 안 가요? 왜 안 가는 이유는, 안 가는 이유는 하나야. 오 퍼센트 칠 퍼센트 보고 사람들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기관에서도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아니야. 기관애들, 기관형들은 너무 돈이 많기 때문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보고도 들어가요. 그러면 야, 여기서 떴네. 가는 거 아니냐? 아니야, 다시 쳐박아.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다시 올라. 계속 이렇다니까. 그래서 이게 뭔가 내가 지금 떨어진 종목들을 공부하셔야 된다. 제가 습관처럼 저는 떨어진 종목부터 봅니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만약에 우량한 친구가 가만 이렇게 하락을 많이 했어. 근데 하락해서 내가 보고서 찾아보고 뉴스 찾아보고 찾아봤는데 딱히 이유가 없어. 그리고 섹터가 그냥 다 빠졌네. 섹터 뉴스 보니까 뭐 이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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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것 같대. 그러면 잡는 거지. 하락은 했는데 섹터가 안 좋아서 뭐 시황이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도 돈 잘 벌면 저점이 있잖아. 그럼 돌리겠죠. 그럼 돌리겠죠, 이게. 그래서 요런 거를 보시면은 내가 정말 우량한 종목들 관심 종목 쫙 담아놓고 빠졌어. 많이 빠지면 뭐하냐? 어, 왜 빠졌냐? 아, 악재가 있으면 들어가면 안 되지. 악재가 없어. 그러면은 어, 씨, 그제? 언젠간 올라가겠지? 어, 지금 시장 분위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시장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하락 종목을 보시고 우량한 친구면은 이유를 찾으시고, 그러고는 이게 정말로 한정된 돈의 그 흐름 속에서 시장의 돈이 일정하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어, 올라왔으니까 매도를 때렸고 요 돈 가지고 다른 데서 또 기회를 찾기 위해서 돈이 움직였다라고 하면은 이걸 따라가면 늦어요. 그러니까 맨날 사면 고점이 물린다, 따라가면 안 된다. 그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되냐, 달리는 말에 올라타면 안 되냐, 이런 정말 애매한 소리를 하는데 룰은 하나입니다. 우량한 애고 뭔가 장기 차트를 봤을 때 뭔가 흐름이 있어. 근데 요런 애들이 출발했어. 그래서 전고점을 뚫냐? 못 뚫어요. 작년, 재작년처럼 전고점은 못 뚫습니다. 지금은 뭘 보셔야 되냐? 아, 그래서 얘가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 어디서? 떨어진 애들 중에서. 떨어지지 좀 된 애들 중에서. 어, 좀 많이 눌렸네 하는 애들 중에서. 그 중에서 테마주 말고 우량한 애들. 그런 데서 조금 이렇게 어, 투자를 하시는 게 좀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횡보장은 빠진 애들 분할 매수. 어, 그렇죠. 오른 애들 분할 매도. 저런 좀 룰을 정해놓고 트레이드 하시면은 좀 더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저는 어, 제 입장에서는 그냥 요, 요 부분을 알고 있는 투자자와 모르고 있는 투자자의 차이는 점점 커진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자본은 결국에는 이 투자자가 넣는 돈이랑 회사가 넣는 돈이 있다. 그 회사가 우리나라에는 돈을 많이 안 넣으니까 결국에는 지금은 시장에 자본의 유입이 없는 때고, 그래서 마땅히 디램이 됐든 아니면은 뭐 자동차가 됐든 아니면 화학이 됐든 원자재 가격이 됐든 우리나라의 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이런 포인트가 좀 약한 지금 시점에는 테마가 날뛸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다시 보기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하게 걱정 없이 투자하는 방법을 좀 더 많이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보존의 법칙 주식시장편.